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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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<laughs> 김치 괜찮아요?
<laughs>
괜찮아요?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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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잘 안 띄어지는 것 같은데? 원래 이래? <laughs>
아직은 처음엔 잘 못하는데 몇 번, 한 5번 정도 해봐야지 애기도 하는 법을 알겠다고 그렇게 써있던데?
그래? 음. 네?
아니야? 뭔가 마음대로 안 돼?
조금 더 낮춰야 되나?
아니야, 지금 너도. 오, 했어, 했어. 한 번 했어.
<laughs>
한 번 했어. 빨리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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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에? 너무 발바닥이 안 닿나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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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까 잘하네? 아까 잘하네? 아까 잘하네? 아까 잘하네? 아까 잘하네? <laughs> 이렇게 잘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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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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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끼지야. 아까 잘해. 아까 이뻐, 아까 이뻐. 일로 와, 일로 와 하는데? 엄마 일로 와, 일로 와. 아까 잘해? 아까 잘하네? 아까 잘하네? 우리 집 엄청 잘하네? 오, 그랬어. 오, 뭐야. 아주 잘해? 아주 잘해? 아주 잘해? 아주 잘해? 엄청 잘하는구나. 엄청 잘하는구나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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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우, 그래서 한 번만 성공한다. 딱딱해. 바닥 딱딱해. 바람 느낌이 발바닥이 아픈가?
뭔가 점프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점프할 수 있는 공간이 빨리 뛰잖아 이거 봐.
아, 그런가?
<laughs> 어.
힘들어, 힘들어. 한 단계만 낮춰볼까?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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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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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, 점프. 아, 그게 신기해. 그게 신기해. 발이 감겨.
춤추는 것 같아.
응? 응? 응?
다시 뛰어볼까, 지아야?
자기가 손을 뻗다 놨다 하네. 손을 뻗다 놨다.
어이구, 어이구, 성공했어. 재밌어.
성공했어. 성공했어.
어.
아고? 아.
뭐?
너 그만해, 그만해? 그만하자. 내일 또 하자.